체어 이용한 다섯 번째 동작, 저희 swan 동작 들어가 볼게요. 자, 복부를 시트 위에 대어주시고 양손은 페달 위에 위치할 거예요. 다리는 저희 골반 넓이로, 어깨 정도 넓이로 벌려주시고 호흡 천천히 뱉어주시면서 저희 척추 기립근 힘으로 상체 curl up. 다시 호흡 천천히 마시고 허리 신전해 주시면서 올라오는 동작을 연속해서 진행할 거고요. 이때 하체에도 엉덩이 둔근 힘으로 다리가 아래쪽으로 내려가지 않도록 유지해 주시면서 전체적으로 몸의 후면 근육에 힘이 들어올 수 있도록 동작 진행해 볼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자, 이때 허리를 꺾어서 올라온다는 느낌보다는 저희 하복부까지 힘을 줘서 몸통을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 자, 이 동작을 했을 때 척추측만이나 디스크 있는 분들은 통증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아프다 싶으시면 동작을 최대한 피해 주시는 게 좋고, 허리를 꺾어서 올라온다는 느낌보다는 하복부까지 들어서 상체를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자, 상체 쪽에만 힘을 줄 뿐, 상체 쪽에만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체도 올려주시면서 다리를 끌어 올려주시면서 둔근에도 힘 같이 줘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한 번 더. 자, 혜림 씨 다리 조금만 더 올려볼까요? 발끝 포인 해주시고, 그렇죠. 엉덩이 밑에 힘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하체 높게 들어주시면서 동작 들어가 볼게요. 자, 페달에 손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승모근에 긴장이 들어오기가 쉬워요. 너무 가까이 올라오지 않도록 밀어주면서 동작 반복해 볼 거예요. 허리 쪽 라인이 펴진다는 느낌. 저희 굽은등 느낌이나 플랫해진 허리를 신전하면서 살짝 스트레칭하는 느낌으로 동작을 진행을 해볼 거예요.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체 떨어지지 않도록 둔근에도 힘써주시고요. 무릎 접히지 않도록 기지개 펴는 느낌으로 하체에도 힘을 써주세요. 두 번 더 반복해 볼게요. 견갑 끌어내리고 승모근에 힘 들어오지 않도록 마지막. 자, 그대로 힘 풀어주시고 다치지 않게끔 내려와 주시고요. 자, 이렇게 저희 체어 마지막 다섯 번째 동작 마무리해 볼게요.